안녕하세요. RAON 몬테소리입니다. 몬테소리 교육기관을 잘 살펴보면 굉장히 위험해 보이지만 실제 칼이나 바늘 아니면 좀 무거워 보이지만 유리로 된 그릇이나 컵 같은 것을 사용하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으로 몬테소리 교육기관에 보내주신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참관을 오셨을 때 이것을 보고 굉장히 놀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저도 이 교육을 처음 배울 때는 아이들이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또 좀 많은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위험하지 않을까? 사고가 생기진 않을까? 라는 걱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위험해 보이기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몬테소리 교육기관에서는 실제 생활도구를 사용하는 걸까요? 오늘은 몬테소리 교실에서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 도구들을 사용하는 이유와 생각보다는 별로 위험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테소리 교육은 이 교육의 목적 자체가 스스로 생각하고 독립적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육 과정인 거예요. 근데 저희가 계속해서 독립적이란 단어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거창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풀어서 생각해 보자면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행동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아이를 키운다라고 표현하잖아요. 또 육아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결국 이 육아, 키운다는 것은 아이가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떤 독립의 과정인 거예요. 앞으로 저희가 이 아이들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줄 수는 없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우리 아이들한테 자, 너는 독립적으로 자라야 되니까 너가 가서 잘 한번 해봐. 밥도 해서 먹고 알아서 씻고 알아서 옷도 갈아입고 알아서 하는 거야 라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반드시 아이들은 아이들의 이러한 신체 사이즈라던가 아니면 아이들의 어떤 그런 발달 그 단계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고려되고 또 배려되어 있는 이런 환경에서 스스로 자꾸 해보는 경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몬테소리는요, 아이들이 아이들만의 공간에서 생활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만들게 된 것이 최초의 몬테소리 유치원인 밤비니 스쿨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밤비니라는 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 말을 조금만 더 풀어서 생각해 보자면 이 의미 자체가 어린이의 집이라는 의미예요. 몬테소리는 아이들이 너무 어른들의 세상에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저희도 지금 요즘은 음, 아이들을 위한 신체 사이즈를 고려한 막 그런 가구도 많이 나오고 물건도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이들만의 공간을 많이 만들어주고 방 같은 걸 만들어준다곤 하지만 저희가 공용으로 사용하는 어떤 거실이라던가 주방이라던가 아니면 화장실이라던가 이런 공간은 사실 아이들을 고려한 공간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겠죠.
몬테소리는 이런 걸 보면서 아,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어린이의 집인 거고요. 풀어서 얘기하자면 어린이들이 생활하는 공간을 만든 거예요. 이 공간에서는요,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먹을 수 있을 만큼 내가 먹고 싶은 것을 골라서 먹을 수 있고요. 내가 뭔가를 만들고 싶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나를 단장하고 싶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내가 생각하고 그것을 스스로 계획해서 행동해 볼 수 있도록 준비된 공간이라는 의미예요. 즉, 놀이가 아니라 저희가 생활을 지금 하는 것처럼 아이들도 아이들만의 공간에서 생활해 볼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가끔 어, 아이들한테 좀 위험할까봐 플라스틱으로 된 바늘이라던가 가위 같은 거, 칼도 플라스틱으로 된 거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기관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가 아이들한테요, 자, 써! 이렇게 하고 끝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부터 아이들이 이것을 어떻게 해야 잘 사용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저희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바늘도 어떻게 잡고 어떻게 움직여야 나를 찌르지 않고 이걸 완성할 수 있는지, 내가 가위를 사용하고 싶은데 매번 어른의 도움을 받을 수 없잖아요. 그렇다면 아이들 손에 맞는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 어떻게 해야 내 손을 자르지 않고도 종이만 잘라낼 수 있는지를 자꾸자꾸 해보고 경험해보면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아이들은 플라스틱이 아니라 유리 같은 걸 운반할 때 더 많이 조심하게 되고요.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조금 무겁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어, 나 이거 안 쏟고 어떻게 가져가야 되지? 라는 걸 스스로 생각하게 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만의 어, 움직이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 신체가 아직은 완전히 발달된 상태가 아니라 지금 계속 발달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움직임을 조절하는 능력, 결국은 이 소근육이라던가 대근육 같은 것들을 어, 점점 점점 더 발달시켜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또 저희가 아이들한테 모형 음식을 제공하지 않고 실제 음식을 제공하잖아요. 그럼 아이들은 어떤 걸 기르게 되는 거냐면 어, 나 뭐 먹고 싶지? 난 이거 먹고 싶은가 저거 먹고 싶은가 생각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어른들도 그렇잖아요. 시리얼 같은 간식을 준비해줘도 우유를 더 많이 넣고 싶은지 아니면 시리얼을 더 많이 넣고 싶은지 아니면 뭐 시리얼보다 우유는 조금만 넣고 싶은지, 이건 사람마다 사실 다 다른 거거든요. 아이들도 이거를 가지고 계속해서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얼마큼을 먹을 수 있는지를 자꾸 생각해서 나의 통제력을 길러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유치원에서 실제로 근무를 할 때 요리 영역 같은 곳에다가 간식을 좀 같이 놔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잼 바르기라던가 쿠키 굽기라던가 아니면 뭐 썰기, 오이나 바나나 같은 거, 채소, 아니면 과일 같은 걸 좀 많이 넣어주고서 아이들이 스스로 원할 때마다 행동, 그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줬었는데요.
처음에는 이 활동이 아무래도 재밌기도 하고 아이들은 아무리 작은 거라도 내가 한 거, 내가 직접 만든 거 너무 맛있고 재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먹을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양을 만들기도 하고 이제 양 조절 이런 부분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을 먹고 만들고 치우고 이런 과정을 많이 반복을 하다 보니까 계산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식빵을 몇 조각 꺼냈을 때 먹을 수 있구나. 나는 오이를 얼만큼 잘랐을 때 내가 다 먹을 수 있구나 라는 걸 생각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자기 통제력을 기르게 되는 거예요. 이 과정이 누군가 자, 너는 이만큼 먹을 수 있으니까 이만큼만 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경험과 이런 것들을 막 반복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길러지는 거예요. 몬테소리 교육기관에 있는 이런 바늘이나 칼, 가위, 실제 유리 그릇 같은 것들이요. 정말 위험하게만 보이실 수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위험한 물건 다 알려주세요, 다 제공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아이들의 안전이 가장 우선입니다. 저희 부모님들의 정말 현명한 판단에 의해서 어, 우리 아이들의 발달 단계는 어느 정도인지, 그럼 이 아이들에게 딱 맞춰진 어떤 적절한 것들을 골라서 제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지금까지 어, 너무 위험하다고만 생각해서 절대 손대지 못하게 했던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어, 이번 기회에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아이가 이것을 스스로 경험해보고 또 스스로 생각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에겐 굉장히 작은 거고 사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값진 기회 하나하나가 모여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해 갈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즐겁고 유익한 몬테소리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